안녕하세요. 교자상요리TV의 조리기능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요리는 고구마 줄기 볶음입니다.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고구마 줄기가 400g 있고요. 고구마 줄기 400g, 양파 100g, 대파 20g, 홍고추 1개, 청양고추 2개, 양념으로는 참치, 간장, 맛술, 들깨가루, 참기름, 소금, 식용유가 있겠습니다. 고구마 줄기는 여름철 한철 그거 하는 요리로서 이거를 껍질을 벗겨야 되는데 껍질이 잘 안 벗겨져요. 그러면 어떻게 벗기면 잘 벗겨지느냐 같으면은 물 1리터에다가 소금 한 5큰술 넣고요. 그 다음에 한 20분 내지 30분 정도 절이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껍질을 벗기면 잘 벗겨집니다. 이렇게 잘 벗겨지죠? 이렇게 벗겨봅니다. 이렇게. 자, 껍질 벗기는 게 좀 시간이, 요즘은 그 마트나 이런 데 가면 벗겨놨는 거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 그거 좀 비싸요. 그러니까 그냥 안 벗겨졌는 거 사가 와가지고 소금물에 절였다가 하면은 금방 그거 벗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벗기면 됩니다. 이렇게. 많이 할 때는 또 이렇게 하면 손톱에 까만 물이 들리거든요. 그 일회용 장갑 끼고 하시면은 이렇게 물 안 들이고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껍질 벗기가 좀, 그러면은 400g 껍질 벗기면 이만큼 많아요. 이만큼 이렇게 그 껍질을 벗겨야 되거든요. 그 껍질을 벗겨 놓고요. 그대로 삶아도 되는데, 한번 잘라가 삶을게요. 그래 삶으면 쉬워요. 한 6, 7cm 정도 잘라 볼게요. 조금 5cm 잘라 놓으면 너무 짤막짤막하고 한 6, 7cm 자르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가 데칠게요. 자, 6, 7cm 한번 잘라 볼게요. 고구마 줄기 6, 7cm 잘라가 준비해 놨거든요. 이렇게 준비하면 됩니다. 자, 채소 한번 손질해 볼게요. 양파 곱게 채 썰어 줍니다. 대파, 자, 반 갈라 가지고 채 한번 썰어 볼게요. 곱게 채 썰어 줍니다. 곱게 채 썰어 줄 거거든요. 홍고추, 자, 씨 좀 털어낼게요. 자, 씨 한번 털어냅니다. 물에 한번 씻어가 털어내면 더 좋아요. 물에 한번 씻어가 씨 털어낼게요. 자, 이렇게 씨 다 털었습니다. 풋고추, 홍고추 한번 채 썰어 볼게요. 홍고추, 청양고추, 홍고추, 청양고추 채 한번 썰어 볼게요. 자, 이렇게 채 썰어 줍니다. 이렇게 채 썰었거든요. 자, 홍고추 채 썰어 봅니다. 양파, 대파, 청양고추, 홍고추 다 채 썰어 놨거든요. 준비해 놨거든요. 물 끓여 가지고 고구마 순 한번 데쳐 볼게요.
자, 물 끓으면 소금 한 반 스푼 넣고요. 고구마 순 넣어가 삶아 봅니다. 한 5분 정도만 삶으면 됩니다. 자, 뚜껑 덮을게요. 5분 정도 삶아졌거든요. 그러면 불을 한번 꺼 보겠습니다. 자, 불 껐거든요. 자, 한번 헹궈 볼게요. 찬물에 한번 헹궈 볼게요. 자, 찬물에 헹궈가 물기 제거해 볼게요. 물기 꼭 잡습니다. 자, 손으로 꼭 잡을게요. 고구마 줄기 헹궈가 준비해 놨거든요. 이렇게 준비하면 됩니다. 자, 팬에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자, 팬에 예열하고요. 식용유 한 스푼 넣고요. 식용유 한 스푼 넣어주고, 자, 대파 넣어줍니다. 대파 넣어가 향을 좀 낼 거거든요. 자, 고구마 줄기 넣을게요. 자, 양파 좀 집어넣을게요. 자, 양파 넣고 볶아줍니다. 자, 참치액젓 한 스푼 집어넣을게요. 참치액, 간장 한 스푼 집어넣을게요. 자, 맛술 한 큰술 집어넣을게요. 맛술. 간장은 국간장 넣어도 괜찮아요. 부드럽게 볶아줍니다. 자, 물 한 두 큰술 정도 집어넣을게요. 물 두 큰술 정도. 자, 청양고추, 홍고추 집어넣을게요. 들깨가루 3스푼 집어넣을게요. 자, 마지막에 참기름 넣을게요. 참기름 한 스푼 더 넣을게요. 자, 다 볶아졌거든요. 자, 불 끕니다. 맛있게 잘 볶아졌네요. 자, 그러게 한번 담아 볼게요. 이거는 들깨 넣어가 해도 되고요. 고춧가루 넣어가 해도 되고, 뭐 멸치 좀 넣어가 졸여도 괜찮고, 고구마 줄기 볶음은 여러 가지 있으니까 오늘은 들깨 넣고 볶았으니까 들깨 넣고 한번 볶아보세요. 고구마 줄기 볶음 완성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